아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아니 마지막에 포인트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해봐, 해봐, 해봐.
마지막에 포인트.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처음부터 해야 돼.
아니야, 해. 이어서, 아니, 또 얘기해봐. 마지막 살짝. 아, 잠깐만. 아, 해.
별로야, 지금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중간이 어려워.
그래, 너무 길어. 집중이 퍼지잖아.
남자 깡 있어야죠.
오늘도 많은 어린이들이 찾아왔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모두 제2의 류현진, 제2의 문동주, 제2의 김승일이 될 수 있는 그런 꿈을 심어주고 싶습니다.
제2의 김승일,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박병호!
자, 우리 박병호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시원하게 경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고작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요. 다시 한번 1층에 계신 분들만 노시환!
시작됩니다.
당긴 타구 1루수 잡았고 1루에 아웃입니다. 1루에서 아웃이 되면서 경기 종료 7대6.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제일 중요한 팀이 이기는 데 있어서 좀 보탬이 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저번 경기에서도 한번 원태인 선수 만났었는데 뭐 전력 분석팀에서 많이 좋은 말씀 해주셨고 조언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두 번째 타석에는 좀 과감하게 초구를 노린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고, 일단 안 늦으려고 좀 노력을 했고 강한 타구를 내려고 했는데 운 좋게 또 그게 2루스키 넘어가면서 딱 넘어가는 순간에 딱 아, 2루까지 가야겠다 하고 좀 전력으로 뛰었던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외야수들이 제가 타석에 들어오면 좀 이렇게 시프트를 좀 많이 왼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는 편인데 뭐 그런 것도 감안을 했고 2루수 키를 넘어가면 사실 그게 우중간으로 가는 타구이기 때문에 빠지진 않더라도 외야수들이 또 앞에 와 있다 보니까 2루까지 무조건 갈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좀 외야 플라이를 치려고 사실 대기 타석에서 생각을 했는데 계속 이제 원태인 선수가 바닥적으로 땅볼을 유도하려고 하는 것 같길래 외야 플라이는 안 될 것 같다, 카운트도 몰리고 하면서 안 될 것 같아서 좀 내야수들이 또 전진해 있기도 했고 해서 좀만 옆으로 치면 뚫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다행히 좀 유격수가 주춤하는 바람에 1루에서 살 수 있어서 그래서 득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타석에서 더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싶지만 팀에 기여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수비를 더 탄탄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특히 좀 수비에서 더 집중해서 한 번의 실수라도 안 나오게 하려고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일 큰 게 좀 동기부여인 것 같아요. 한 번 나갔을 때라도 좀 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다음은 없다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 항상 하고 있어서 뭐 하나의 플레이를 하더라도 좀 쏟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많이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희 기분이 좋으니까 디자인도 귀엽고 항상 작년부터 유니폼에 새로 나오는 유니폼에서 좋은 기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올 시즌 꿈이요? 근데 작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한 시즌 풀타임 1군에서 야구하는 게 일단 제일 큰 목표입니다. 항상 뜨거운 이 열기를 항상 야구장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기운 그리고 좋은 이 분위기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도 야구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화이글스 투수 정우주입니다. 너무 일단 귀여운 것 같고 원래 노란색이 잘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아서 좀 더 잘 던진 것 같아요. 유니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일단 친구들 반응은 귀여운 척하지 말라고 일단 악플이 대부분이었고 부모님은 별말 안 하시던데.
그때는 이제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이제 저도 9회 준비하라는 말을 이렇게 얼핏 들어서 이렇게 약간 그런 쪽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확정된 건 아니니까 중간에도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선배님들도 준비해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마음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잘 던진 것 같아요. 그 전에 너무 빡셌던 경기가 많아가지고 긴장을 덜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저한테 기회여가지고 좀 간절하게 했던 것 같아요. 사실 타자가 뭘 노리는지 저도 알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직구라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승부하려면 가장 좋은 공으로 승부해야 되니까 직구 위주로 했는데 운이 좋게 또 아웃이 된 것 같아서 변화구는 빨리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직구만 던져도 승부가 될 것 같다고 선배님들이 얘기해 주시니까 저도 그거 믿고 직구만 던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승부가 그래도 되고 있으니까 코치랑 포수랑 제 뜻이 다 맞으니까 좋은 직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마지막에 사실 이원석 선수가 살려줬어요. 이제 제 표정을 봤는데 일단 맞았을 때 좀 기분이 어땠는지.
일단 맞는 순간 저는 이제 이렇게 했는데 원석이 형이 딱 잡아주니까 원래 마운드에서 잘 안 웃으려고 하는데 와, 너무 활짝 웃었죠.
활짝 웃었어요.
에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기뻤어요, 진짜.
뭐가 들어와서 좀 대화를 했나요?
제 은인이니까 일단 바로 안아주고 너무 고맙다고, 너무 고맙다고 했죠.
안아주는 건 봤어요.
원석이 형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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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사실 맞는 순간 쬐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잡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기분에 출근할 것 같거든요.
일단 불펜에 있을 때 저희가 선취점을 줘도 이제 뭔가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고 뭐 또 점수 뽑겠지 이런 이기는 기운이 팀에 가득 차 있다 보니까 되게 마운드 올라갈 때도 좀 즐겁게 올라가고 뭐 심장 졸이면서 보진 않은 것 같아요. 맨날 이기니까. 이렇게 항상 좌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그리고 맨날 응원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성적 내고 있는 것 같고 이제 앞으로 더 보답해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승혁입니다.
일을 하고 있었는데
네, 그 상원이가 막을 때부터 기회가 오겠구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네, 얼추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의식이 안 돼요. 어차피 뭐 깨질 기록이라 생각하고 있고 그냥 할 것만 하자라는 생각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다행히 또 그런 또 찬스들도 있어가지고 또 감독님이랑 양상문 투수 코치님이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구에 안 떨어지고 좀 잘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몸이 힘들다 해야 되나? 몸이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왜냐면 팔만 쓰는 게 아니고 몸도 계속 같이 쓰다 보니까 요즘은 이제 계속 막 누워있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laughs> 원래 그런 타입이긴 한데 요즘 더 격하게 누워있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기아전에서 처음 던졌죠.
네, 오늘 안 던졌어. 네, 그래도 한두 개씩 던졌던 거긴 한데 임팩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네, 되게 이제 오래 계속 안 던지다가 제 기억으로는 김도영 선수 상대로 이제 처음 던졌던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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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이제 저 나오면 직구 하나만 보고 있는 것도 제가 알고 있고 타격 기술이 좋은 선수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직구 타이밍에도 짧은 변화구가 좀 많이 걸릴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저도 사실 그렇게 해서 카운트 뺏어오면 저도 편하거든요, 사실. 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1이닝이고 그리고 베스트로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좋은 걸로 계속 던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매일매일 잘 챙겨주고, 그리고 못해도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잘하면 잘했다고 해주고, 항상 그런 얘기 많이 하다 보니까 더 책임감 가지고 아마 야구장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나?
그쵸. 이제 또 같이 밥 먹으려고 아마 <laughs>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아, 갈게 맛있는 거 좀 해줘. <laughs> 네, 매일매일 이렇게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는 것 같고, 또 거기에 맞춰서 좀 좋은 성적 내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계속 계속 좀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